아, 네, 지금 통발을 세 개를 던졌습니다. 저기 다리 밑에 두 개, 지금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던졌어요. 여기 보이시죠? 통발? 통발, 여기. 자, 회 썰고, 그 가시, 가시를 머리하고 이런 것들을 다 달라 가져와서, 아, 통발 안에다가 아직도 좀 남았네요. 작년에 통발 네 개 가지고 아, 한 백 마리 가까이 잡았습니다. 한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 백 마리 가까이. 한번 이 통발을 넣으면 저녁에 넣고 아침 새벽에 꺼냈는데요. 보통 통발 하나에 많으면 한 네, 다섯 마리 정도 들어있고요. 적으면 한두 마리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오 일 동안 통발 네 개 가지고 백 마리를, 어, 백 마리 가까이 잡았어요. 가지고 털게탕, 털게 간장게장 해가지고 뭐 아주 털게 아주 작년에 실컷 먹었습니다. 맛 기똥차요. 털게탕, 와, 환상입니다. 아주. 이곳이 저의 아지트입니다. 여기가. 저기가 맹방이고요. 맹방해변. 저쪽이 삼척항. 그리고 여기가 덕산해변. 네. 아, 여기 낚시도 잘 돼요. 근데 보면 파도가 좀 세서 낚시하기가 조금 그러네요. 낚시를 하려고 지렁이하고 새우도 샀는데, 아, 낚시를 한번 이따가 해볼까요? 예. 아, 여기 바위 보시죠? 예? 네, 이렇습니다. 통발을 지금 다 던져 놓고, 이제 내일 이따 저녁에 한번 오고, 내일 또 새벽에, 이따 저녁에 와서 한번 걷고, 다시 놓고, 내일 또 새벽에 한번 더 이렇게 할 겁니다. 지금 회를 시커 먹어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아직 반밖에 못 먹었습니다. 아까 이만 원 방어 세 마리에다가 뭐 여러 가지 서비스로 또 뭐, 뭐 이것저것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 반도 못 먹었습니다. 배 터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반은 지금 냉장고에 넣어놨고요. 이따가 아, 아까 회 덮밥도 먹고 회도 먹고 그랬는데, 이따가 또 저녁으로 회에다가 회덮밥 또 먹어야겠어요. 아, 여기 바람 시원하고 좋네요. 아유, 야, 이 맛에 이 캠핑카 다니고 여행하는 겁니다. 이 맛에. 아, 진짜 이럴, 진짜 이럴 때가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평일날 한가할 때 회 싸게 사가지고 실컷 먹고, 또 이렇게 이런 것도 털게도 잡고, 시원한 바다도 보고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이럴 때 캠핑카 사기를 잘했다 싶고, 내, 제 인생이 바뀐 것 같아요. 제가 만약 캠핑카가 없었으면, 아, 진짜 따분한 아, 제가 지금 자전거 매장을 우리 아들한테 지금 넘겨주고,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직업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캠핑카 덕분에 아주, 아, 진짜 활기 넘치고 재밌어요. 만약에 캠핑카 없었으면 아마 우울증에 걸려서 아마 산속에서 자연인으로 아니면 우울증으로 걸려서 병원에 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캠핑카 고맙다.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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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카 덕분에 제 인생에, 제 삶에, 제 후반기, 제 인생 후반기가 후반전이 아주 아, 멋지게 지금 살고 있습니다. 지금 쉰셋인데 멋진 후반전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